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사무엘상 1장 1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한나는 사무엘을 낳기 전에는 자녀가 없었기에 아주 힘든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15절의 말씀을 보면 그녀의 상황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사장님, 저는 술에 취한 것이 아닙니다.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신 것이 아닙니다. 다만 슬픈 마음을 가눌 길이 없어서 저의 마음을 주님 앞에 쏟아 놓았을 뿐입니다. 우리도 한나처럼 어려운 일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 저와 여러분도 한나처럼 기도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그렇게 될 때에 한나가 받은 위로와 응답을 우리도 받게 될 것입니다. 혼자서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누군가로부터 도움을 받아도 어떤 문제가 해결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도움을 얻어야 합니다. 또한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할 수 없는 일들이 있고 사람의 도움을 받아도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여 한나처럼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한나처럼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